만나서 반갑습니다. 겜생복입니다. 오늘은 제가 좋은 기회로 초청을 받아서 간만에 방구석에서 탈출을 했는데요. 바로 용산에 위치한 키보드 타건 카페에 제가 다녀왔습니다. 그냥 타건만 하고 온 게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 드릴 키보드 하나 사왔으니까요. 영상 끝에 구독자 이벤트 참여 방법 남겨드릴 테니까 꼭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그럼 가보실까요? 일단 먼저 정확한 위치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역시 전자기기 하면 용산이죠. 용산역에서 걸어서 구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 지방에 사는 저로서는 케이티엑스를 바로 용산역으로 타고 가서 정말 편했습니다. 너무 빨리 지나가서 주소를 못 보신 분들은 제가 설명란에 적어 놓겠습니다. 십삼 층이고요. 계단으로는 못 올라갈 것 같아서 엘리베이터 타고 갔습니다. 이때는 사실 항상 같이 다니던 여자친구가 같이 오려고 했지만 사정이 생겨서 같이 못 왔는데 그게 너무 아쉬웠어요. 그래서 다음에는 같이 와야지 라는 마음 반, 아 내가 혼자서 잘 할 수 있을까 라는 마음 반으로 입장을 했습니다. 제가 이날 방문을 한 열 시 반 정도에 한 걸로 기억을 하는데 벌써 와 계시는 손님분들이 한 두세 분 정도 계셨습니다. 입장을 하고 나서 카운터에 이제 제가 촬영을 하러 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담당자분이 통화 중이셨어요. 그래서 슈퍼 내향인으로서 통화가 끝날 때까지 조용히 기다렸다가 말을 걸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제가 오늘 촬영한다고 해서 겜생복이라고 하는데, 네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안내 드려야 될 게 있을까요, 혹시? 전달을 받아가지고.
어, 제가 그냥 몇 가지 질문 정도. 지금, 지금 시간 괜찮으세요?
아, 네. 어, 괜찮습니다.
제가 원래 되게 오고 싶었는데 제가 지방에 살아서 주말에는 아예 운영을 안 하시는 거죠.
아, 네. 맞아요. 네.
아, 평일만.
평일만 좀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혹시 뭐 이벤트나 막 이런 게 있을 때 가끔 뭐 주말에 오픈을 하신다는 거나 뭐 이런 경우도 있나요?
네. 옛날에 했었는데 지금은 좀 안 하고 있습니다.
아, 아, 그러시구나.
네.
혹시 그러면은 오픈이 열 시 반으로 알고 있는데 열 시인가요?
아, 열 시입니다.
열 시.
네.
아, 그러면은 몇 시까지?
열 시부터 다섯 시까지입니다. 오후 다섯 시까지입니다.
다섯 시까지. 아, 제가 막 좀 정보를 많이 찾아보고 올려다가 그러면은 이 처음 방문하는 그 리액션이 안 담길까 봐 일부러 영상을 많이 안 찾아봤거든요.
네. 아, <laughs> 네.
그래서 생각보다 많이 넓네요.
어, 맞아요. 원래는 저희가 이쪽까지만 있었는데 좀 확장을 좀 했어요.
네. 네. 음.
작년 여름에 확장을 좀 해가지고 좀 넓어졌습니다.
네. 네.
더.
아, 이게 구역이 많이 좀 나눠져 있는 것 같은데 구역별로 한번 돌아다니면서 소개 한 번만 해주시죠.
네. 어, 네네네. 가능합니다. 이쪽에 이제 바밀로라는 브랜드를 좀 모아놓은 곳인데요.
네네. 네.
좀 이쁜 키보드를 좀 생산하는 바밀로 제품이에요.
네.
흔히 이제 사람들이 이제 바저저, 옛날에 바밀로 저소음 적축 많이, 네, 좀 유명했던 회사고요.
아, 저소음 적축. 맞아, 맞아.
지금 이렇게 좀 풀 알루미늄 제품이나 이런 식으로, 네, 아니면 뒷판도 이렇게 좀 테마로 돼 있어가지고 이런 제품이나 아니면 요즘에 게임용으로 좀 자주 사용하시는 쓸 수 있는 이제 rapid trigger 제품도 이렇게 준비된 이제 브랜드입니다.
음, 여성분들이 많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오, 오, 음, 요거는 그러면은 그냥 완제품 그대로 그냥 요대로.
네, 맞아요. 네네네.
아.
저희가 파는 대부분의 키보드들은, 거의 대부분의 키보드들은 완제품 위주입니다.
완제 아.
네. 그리고 다음에 이제 독거미 이렇게 좀 제품, 제품군들이 좀 많아요, 저희가.
그 흔히 한국의 이 키보드 붐을 감히 일으켰다고도 하는 독거미, 개인적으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아, 저, 어, 너무 잘 나왔다고 생각해요.
그쵸.
네, 요즘은 가격만, 가격이 좋아서 다 팔린 게 아니라 퀄리티까지 다 좋아야 되는데, 어, 둘 다 좀 좋은 것 같습니다.
그쵸. 음.
확실히 찾는 이유를 좀 저도 아는 것 같습니다.
음. 이거는 그러면은 여기서도 직접 구매하시고 하실 수 있는 건가요?
네, 저희가 재고는 계속 좀 충당을 하고 있어서 오시면은 최대한 구매하실 수 있도록 계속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음. 아.
뒤에 보시면은 이 제품도 사실 독거미 아우라에서 만든 제품인데요.
네.
사무용 membrane 키보드입니다.
어.
아마 저희가 파는 키보드 중에는 가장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는 사무용 키보드이고요.
음. 오피스 사무용. 어.
오른쪽에는 이제 마카롱이라고 풀 알루미늄 커스텀 키보드예요.
아. 본 적이 있는 것 같긴 한데.
네네. 이 색깔은 네 가지 색상으로 되어 있고, 아무래도 그 제품 이름에 맞게 키보드 케이스 이렇게 둥글어요.
음.
이렇게 동글동글 해가지고 좀 더 작아 보이는 <laughs> 그런 느낌이 좀 아기자기한 느낌이 좀 있고요.
아. 음.
이 제품도 완제품이고요.
확실히. 네.
그리고 특징이 이제 고품질 키캡 티유티라는 회사에서 나온 키캡이 좀 채용됐고, 이제 좀 이렇게 부드럽고 좀 바닥치는 소리가 경쾌한 에이치엠엑스 스위치가 기본적으로 내장되어 있습니다.
음. 네네네. 음. 아.
네네. 윈도우.
그렇게 따지면 가격이 그렇게 비싼 것 같지도 않네요.
네, 사실 이제 티유티 키캡만 하더라도 따로 구매하시면 뭐 칠, 팔만 원, 구만 원 하거든요.
그쵸. 예.
그렇게 생각하면 고품질의 키보드입니다.
그리고 요 밑에 장식장이 좀 눈이 가는데.
네. 아, 네네네. 요거는 저희 사장님께서 키캡으로 아트 이렇게 꾸며주신 거예요.
네.
네네.
아. 너무 귀여운데 이거 완- 약간 집에도 이렇게 해놓고 싶은 그런.
<laughs> 벽, 벽에다 딱 걸면은 이쁠 것 같아요.
예. 오, 좋은데요.
네. 저희가 palm rest라고 이제 나, 손목 받침대도 좀 팔고 있어요.
네. 그쵸.
그래서 이렇게 좀 전시를 해놓고 직접 이렇게 대보면서 쓰실 수 있게끔 제가 또 준비를 해놨고요.
음. 아.
여기 왼쪽들은 커스텀 키보드 제품들이에요.
음.
저희가 팔고 있는 이제 사이버보드 좀 고품질 키보드도 준비되어 있고, 이쪽은 아마 잘 아실 것 같은데 더블유엘 마우스 게이밍 마우스예요.
아. 그쵸. 어? 어. 네네.
흔히 요즘에 이제 발로란트나 오버워치가 많이 뜨고 있어서 이 제품의 특징은 이제 가벼운 무게입니다.
그쵸.
한번 들어보시면은 진짜 가볍거든요.
네. <gasps> 오, 제가 이, 이걸 뭐라 그러죠? 타공? 타공 마우스?
네, 타공. 네네네.
그, 그게 처음 나올 때, 그 약간 요런 무늬의 타공이 처음에는 해가지고 제가 환공포증이 있어가지고 차마 사지를 못했는데 요즘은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좀 타공이 돼서 살만도 근데 확실히 가볍네요.
네. 아, 네. 아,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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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와.
옛날에는 저희 초창기 나왔을 때는 여기도 이제 타공이 됐었는데 이제는 저희가 비타공만 현재 좀 준비가 돼 있어서 크-, 크게 잡으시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네. 아.
아무래도 이쪽도 닿기는 하는데 불편하신다고 하신 분들 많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좀 있고, 네, 그래서 사이즈별로 또 있어요.
네. 와, 삼십육 그램.
이 미니도 있고, 그다음 medium, max, 그리고 이제 비대칭형 소드라는 제품도 있고, 이 제품은 이 마우스 이 높이가 좀 낮아요.
음. 네.
그래서 좀 손이 작거나 그립이 좀 이제 낮게 쓰신 분들하고 좀 맞고, 카본 파이버로 만들어진 제품도 있고, 이렇게 더 작은 미아오라는 제품도 있습니다.
네네네. 음.
<laughs>
이건, 이건 진짜 귀엽네요.
네, 이 제품은 뭐 여성분들이 좀 많이 쓰시기도 하고, 손가락으로 이제 트래킹을 할 때 이런 식으로 트래킹을 하신 분들에게 좀 적합한 마우스입니다.
와. 음. 좀 더 자유롭게.
네네네.
아, 오케이.
이렇게 더블유엘 브랜드의 제품도 저희 준비되어 있고,
네. 진짜 궁금하긴 했었는데 이 타공 마우스가 한 번도 본 적이 없어가지고 실제로 이게 어디까지, 어디까지 구멍을 낼런지 <laughs> 앞으로는.
아, 네. <laughs> 그러게요. <laughs> 그러게요. 에이티케이 마우스도 좀 이렇게 새로 네, 같이 좀 협력하게 되었거든요.
네네. 에이티케이 네네. 네.
네, 그래서 지금 아마 커뮤니티에서 유명한 에이나인 울트라도 있고, 아니면 매드알이라는 제품도 있고요.
네.
그리고 더 저렴한 버전의 에스이 플러스도 지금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게 안 그래도 제가 연락을 받아서 최근에 언박싱을 하나 찍긴 찍었었는데, 요게 에이티케이가 저희가 흔히 아는 그 잠자리 마우스 그거 맞잖아요.
네. 아, 네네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하도 유저들이 그 잠자리 로고 가지고 뭐라 해가지고 지웠다고 저는 알고 있긴 한데.
네네. 아, 맞아요. 저도 비하인드를 옛날에 들었는데, 네, 지금 최근에는 아마 지워진 것 같고요.
예. <laughs>
네, 그래서 이런 제품들도 최근에 인기가 많고, 마우스패드 자체도 보시면은 네, 뭐 구구지 카본이라 해가지고 이건 조금 좀 뻑뻑한 브레이킹 성향의 마우스, 마우스패드예요.
아. 음. 어, 그러네요. 요것도 에이티케이 거구나. 음. 네네. 네.
이것도 요즘 좀 많이 구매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그래서 이런 게이밍 마우스는 사실 직접 해봐야 좀 느낄 수 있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저희가 게이밍 피씨를 또 네, 준비를 해서 어, 네, 요즘에 유저분들이 많이 하시는 뭐 발로란트나 오버워치 이런 게임도 미리 설치를 했어요.
오. 오, 이건 진짜 좋은데? 오. 어떻게 하, 한번 보여주시나요?
아, 네, 저는 잘 못하긴 한데 시연 영상이라도 한번.
어, 오케이, 오케이.
네네네.
좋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런 책상이나 이런 것도 다 펀키스에서.
아, 이 제품은, 어, 여기 이제 책상은 이공구 에비뉴라고 이제 책상을 좀 만드는 저 회사에서 같이 콜라보를 좀 하게 됐어요.
네. 네. 아.
저희가 그 제품을 이렇게 해서 게이밍 데스크로 좀 만들어 놨고, 설치가 좀 있어서 다른 거 먼저 하고 해도 돼요.
아. 오. 아, 네네. 네네네. 좋습니다.
이 이후로도 사실 너무나 많은 키보드들을 너무나 친절하게 잘 설명해 주셨는데요. 나중에 와서 보니까 영상을 사십 분 동안 끊지 않고 계속 촬영을 했더라고요. 이 자리를 빌어 설명해 주신 포도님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립니다.
그러면은 저희가 이렇게 한 바퀴 쭉 둘러봤는데 전시돼 있는 것 중에 개인적으로 혹시 제일 좋아하시는?
아, 좋아하는 거요?
네.
아, 다 좋아해가지고. <laughs> 아, 저는 씨엠피 칠호 제품인데요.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노브 활용도도 좀 좋고, 사실 제가 최근에 저소음축을 좀 많이 좋아하거든요.
네. 음.
거의 뭐 무접점 키보드도 자주 쓰고 저소음축을 거의 쓰다시피 하는데 이 제품이 저는 가장 네, 마음에 듭니다.
네. 음.
네, 판매하는 것 중에선.
어, 좋습니다. 가격도 괜찮은데 그러면 가장 좋아하는 건 요 제품이시고, 만약에 이 타건샵에 처음 오셔서 요거는 꼭 한번 체험하고 가보셨으면 좋겠다 하는 키보드 혹시 있으실까요?
네. 네. 두 가지가 좀 있는데요.
네, 추천하실 만한.
아무래도 이제 저희 방문하신 연령대가 십 대도 많으시지만 이십, 삼십 대가 좀 더 있다, 있으셔서 첫 번째 이제 오지 제품, 네, 레트로한 제품.
그쵸. 네. 요거는 꼭 한번 체험해보고 가셨으면 좋겠다.
네, 네, 이 제품이고 특히 이제 저소음 크림축이라고 저소음축이 있거든요.
네. 네. 네.
이 제품을 한 번씩은 체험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두 번째는 좀 이름으로 유명한 독거미 제품.
네. 아무래도 독거미.
네, 독거미 제품이고 기계식 키보드 중에서는 가성비가 꽤나 좋아서 네, 아무래도 뭐 키보드 하나에 뭐 칠만 원, 팔만 원이시면은 좀 부담되실 수는 있지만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구매는 강요하진 않으니 <laughs> 네, 한 번씩 체험해 보시고 네, 만약 마음에 드신다면 바로 구매가 가능하시니까 이런 에프 백팔 제품 한번 추천드립니다.
가성비. 그쵸. 그쵸. 좋습니다. 음, 네. 네. 음, 네. 아, 너무 좋습니다. 그러면은 이거랑 연결돼서 만약에 구매를 하시게 되면 가성비로 추천하시는 제품은 독거미가, 입문하시기 좋은 건 독거미 쪽이 아무래도.
네, 에프 백팔 제품입니다. 그쵸? 네.
그러면, 어, 설명은 다 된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네. 아닙니다.
아, 아, 힘드셨는데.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아닙니다.
<laughs> 제가 그러면은 디테일한 거 좀 몇 개 영상 조금 더 찍고 그리고 나갈 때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거 하나 구매하려고 하는데 요 친구로 혹시 재고 있을까요?
네. 아, 네네. 네. 회목축 말씀이세요?
네.
네, 있습니다.
아, 제가 구매해놓고 가는 걸로.
아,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저거, 요거는 제가 아까 지나가다가 못 봐가지고 한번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
아, 맞아요. 네. 아, 저희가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매번 다른 이벤트로 방문 이벤트를 좀 하고 있어요.
네. 음, 네네.
그래서 오늘 이번 유월은 아까 뒤에 보신 이제 지오 제품 체험을 해보시고 마음에 드는 색깔이라든지 모델 그리고 스위치를 적어서 투표함에 넣으시면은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한 분께는 투표하신 키보드를 드리고요.
네. 네. 아. 음. 오.
그리고 다섯 분께는 아메리카노 쿠폰을 좀 제공해드리는 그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
음. 아, 이거는 매달.
한번 네, 매번 바뀝니다.
아.
한번 체험 한번 적으셔도 <laughs> 네.
어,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따가 해보고 투표도 하고 가겠습니다.
네. 네네.
저거는 지금 결제를 할까요?
네네. 저희가 좀 할인 가격에 좀 드릴게요.
결제를. 어, 아, 안 그러셔도 되는데.
네.
<laughs>
결제를 할 때 할인을 해주셨는데 제가 안 해주셔도 된다고 말씀드렸거든요. 왜냐면 내게 아니니까. 근데 미리 말씀을 안 드렸어요. 그냥 주실까봐.
아, 감사드립니다.
네, 아, 아닙니다.
할인은 이 정도 해드렸고요.
아, 네네.
네.
제가 요거는 저희가 아까 대화 나눴다시피 좀 입문에 좋잖아요.
네.
그래서 영상 만약에 올라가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한 분, 예, 추첨해서 기계식 키보드를 더 입문을 <laughs> 많이 시키도록 저희가, 예, 그런 용도로 제가 하나 구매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진짜요? 아, 입문을 <laughs> 전파시키는. <laughs> 네. 아, 아.
그렇게 먼저 구매를 마치고 아까 설명해 주셨던 방문 이벤트를 위해서 타건을 조금 해보고 접수까지 하고 왔습니다. 근데 이게 영상이 촬영된 지 되게 오래됐는데 뭐 지금까지 연락 안 온 거 보면 저는 당첨이 안 된 것 같습니다. 괜찮아요. 다음에 또 가서 하면 되니까. 그래도 나름 타건 카페에 방문했는데 타건하는 장면이 없어서 많이 아쉬우실 텐데요. 타건하는 장면은 제가 영상 마지막에 넣어놨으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가끔 비도 오고 많이 밖에 습한데요. 그럴 때 잠깐 들어가서 좋아하는 키보드도 타건해보고 마음에 드신다면 구매도 하시고 매우 매우 추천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구독자 이벤트 참여 방법을 말씀드릴 건데요. 특별한 건 없습니다. 원래 디스코드 채널을 만들어서 진행해볼까 했는데 이번까지만 기존의 방법대로 지금 보시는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시고 제 채널에 구독을 하신 다음 가장 중요한 댓글을 남겨주셔야 됩니다. 그냥 응원의 댓글 하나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들 제발 부탁드립니다. 이벤트 기간 끝나고 뭐 좋아요도 취소하시고 구독도 취소하시고 뭐 다 하셔도 되니까 이벤트 기간 동안만 알림을 좀 제발 켜놔주세요. 제가 당첨자 발표는 여러분들이 남겨주신 댓글에 대댓글로 남겨드리니까요. 이벤트 기간 끝나는 날 꼭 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마지막으로 제가 촬영해온 타건 영상 조금 보여드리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런 기회를 주신 브라보텍에게 감사 인사드리고 여러분들 한번 방문해보시고 아 이런 점이 마음에 안 들었다 그러면 제 영상 댓글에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한번 어... 사실 전 힘이 없긴 한데 뭐 아무튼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
아, 예.